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승격하면서 정부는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예우를 강화하겠다 밝힌 바 있죠. 하지만 경북 영주에서 있었던 사례를 보면 보훈 대상자로 인정받기 위한 문턱은 여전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국전쟁에서 부상을 입고 전역한 참전용사가 70년 넘게 보훈 대상자 지정을 거부당했는데 돌아가시기 직전에서야 보훈 대상자로 인정받았습니다. 늦어도 너무 늦었습니다. 김서현 기자 보도합니다.
한국전쟁이 막바지로 접어들던 1952년 입대한 고 강성일 씨가 부상을 당한 건 휴전 직후인 1953년 겨울입니다.
모인 대전역사병원에 집결한
38선 접경고지 평탄화 작업에 투입됐다가 산사태에 매몰된 겁니다.
54번을 당해갖고 의병전역
후방의 육군 병원으로 후송된 강 씨는 결국 이듬해 봄 의병 전역이 결정됩니다.
됐어요. 몇 달 만에 깨어났는지 하루 만에 깨어났는지 그거는 아버지도 모르고 그 이제 포대장이 하는 말씀이 성일이 니는 조사에 솔밭에 들었다. 그래 사망신고 내려고 하는데 깨어났다 그러면서
강 씨는 고향 영주로 돌아왔지만 사고 후유증으로 허리, 폐 등 이미 온몸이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없는 형편에 병원에 가볼 엄두조차 못 냈습니다.
아파 그 일을 못하고 그래 이제 농사 일을 내가 그래 짓고 그래 일을 못하고 치료하고 뭐 그러니까 내 돈이 없이 약도 그리면 또 못 써보고 그래 장근 신한 그래 아파 그랬지 뭐.
강 씨는 전역한 지 40여 년이 지난 2007년 국가보훈기본법이 제정됐다는 소식에 처음으로 부상에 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 공상군경 국가유공자 인정을 신청했습니다.
참전 유공자가 이제 됐다고 일대자 군번에 일대자
하지만 당시 국가보훈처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관련 의무 기록이 없어 군 복무 중에 다쳤는지 확신할 수 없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1954년 당시 육군 병원에 입원한 기록에 강 씨의 이름도 있었지만 질병 사유에 사적인 부상을 의미하는 사상 환자로 분류돼 있던 겁니다. 강 씨 가족들은 의무 기록, 병상일지 등 관련 기록을 육군에 요구했지만 자료가 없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억울하니까요. 아버지는 분명히 군대 가갖고 의병 전역을 했는데 기록이 명명백백하게 있는데 병상일지는 국가가 갖고 있고 기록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잘못인데 보훈처의 설립 목적이 뭐 있죠?
국가보훈처는 지난 10여 년 동안 5번이 넘는 신청을 거부했고 그 사이 강 씨의 건강은 크게 나빠졌습니다. 그러던 지난 연말 법원이 강 씨의 주장을 일부 인정했습니다.
그것도 뭐
대구 고등법원 행정부는 1954년 당시 6.3 육군병원 환자 306명 중 강 씨를 포함한 302명이 사상으로 기록돼 있는데 휴전 직후 상황에 비춰보면 국군 장병 대다수가 사적인 부상을 입고 입원해 있었다고 생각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강 씨가 사적인 원인으로 인한 부상을 입었다면 징계 절차 등이 기록돼 있어야 하는데 그런 기록이 없다며 국가유공자 요건에는 부족하지만 군 복무 중 부상은 인정했습니다.
정말 부상당했고 그렇다 한다 하면 국가에서 어떤 식으로든 간에 보훈을 베풀어야 되는데 증거가 없다고 해가지고 그걸 배척하는 재판부에 있어서도 국가의 어떤 책임이 있다는 그걸 인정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국가보훈부는 처음 공상군경 유공자 신청을 했던 2007년도가 아닌 가장 최근 신청한 2019년부터 소급된 보훈급여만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령과 관련 판례에 의하면 보상의 기점이 되는 등록 시점은 국가유공자에 해당한다는 결정이 내려지게 된 등록 신청을 한 날을 의미하기 때문에 강성일님의 경우에는 2019년 11월이 바로 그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상 반쪽짜리 보훈보상 대상자 통지문을 받는 데까지 무려 70년이 걸린 강 씨. 하지만 기쁨도 잠시, 통지문을 받아든 강 씨는 석 달 뒤인 지난달 15일 향년 91살의 나이로 가족의 품을 떠났습니다. 너무 뒤늦은 보훈이었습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